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함께할 책은 비트코인 15억 간다. 돈복남 슈퍼리치의 탄생. 전통 금융시장의 몰락이 시작됐다. 실리콘밸리 투자자 블랙록, 캐시우드 돈나무, 잭 도시, 갤럭시 디지털 CEO 일론 머스크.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비트코인에 관심이 많아서 비트코인 책을 되게 여러 권 봤는데 이 책은 제목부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비트코인 15억 간다. 뭔가 좀 느낌이 좀 쎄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래도 편견에 사로잡히면 안 되니까 이 지은이에 대해서 한번 읽어봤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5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아침 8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성실의 아이콘으로 불리어졌다. 이 대목에서 그럼 믿고 한번 이 책을 좀 봐봐야 되겠다 하고서 구입을 하기 전에 한번 대략 한번 봤거든요. 근데 요 밑에 보면 2024년 1등, 개인 수익 1등, 2024년 수익금이 50만 달러, 한 7억 원 정도. 트레이딩까지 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의문이 있긴 했는데 목차를 쭉 보고 이 책을 구입을 해서 읽어봤는데 이 책을 안 샀으면 큰일 날 뻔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겸손하시고 정말 배울 게 많은 책이었어요. 숨가쁘게 읽었던 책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책 소개를 할 건데 화폐, 그 다음에 달러 패권, 그 다음에 세력의 움직임, 우리들의 마인드, 관리 측면으로 해서 이 책을 마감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다른 초서노트에 비해서 분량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되게 행복했던 책이었습니다. 먼저 화폐 부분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돈이 화폐겠죠. 근데 이 저자는 돈은 가치 교환을 할 수 있는 게 돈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화폐는 정부에서 발행한 법정 통화이고요. 돈에는 내재 가치가 있고 화폐에는 내재 가치가 없어요. 왜냐하면 화폐는 달러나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요런 것들이니까요. 근데 돈은 조개, 소금, 쌀, 금, 비트코인 요런 것들을 얘기하기 때문에 내재 가치가 있게 되는 거죠. 화폐의 구성요소 5대 요소가 있는데 내구성, 운반성, 분할성, 대체성, 희소성 요런 것들이 있어야 이제 화폐의 요건이 되는 거죠. 참고적으로 비트코인 창시자 이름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인데 1 비트코인 1억 분의 1 이게 사토시 단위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처음 들었네요. 좀 재밌었고요. 이제 화폐가 흘러가는 그 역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그냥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베네치아, 부자 동네였었죠. 피렌체 금화, 실물을 가지고서 경제가 잘 돌아갔었던 이탈리아라는 데가 있었어요. 이탈리아. 그리고 신용거래 어음으로 바뀌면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으로 이 패권이 넘어가게 되죠. 이게 중세시대라고 해요. 근대에 와서는 스페인 은화가 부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됐던 계기는 1492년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고 거기에 은광이 있어서 요렇게 이제 유명해졌다라고 하죠. 근데 이 스페인 은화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왕실에서 직접 감독을 하고 운영을 하면서 뭔가 이걸 범죄를 일으키거나 했을 때는 사형을 시켰다라고 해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았었고요. 그러다가 18세기, 19세기 이때 산업혁명 시기죠. 18세기 후반이니까 이때 영국의 금본위제가 확립되면서 미국 달러도 국제무역의 중심으로 살짝 올라오게 됐던 시기죠.
그러면 스페인으로 넘어갔던 그 은화가 이제 영국으로 다시 넘어가게 돼요. 대영제국, 금본위제, 파운드와 국제 신뢰도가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서 1차 세계대전이 터지죠. 그러고도 대공황, 그러면서 영국 패권이 달러화로 넘어가게 되죠. 달러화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때가 1944년 브레튼 우즈 회의에서 달러화가 금과 태환되는 기축통화로 넘어가게 돼요. 쭉 내려서 보면 이때 미국이 재수가 좋았던 게 뭐냐면 세계 전쟁이 유럽에서 일어나니까 미국은 산업시설이 파괴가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유럽이 쑥대밭이 된 상태에서 미국은 산업시설을 그대로 유지해왔었고 그걸 통해서 경제 대국으로 올라서게 되거든요. 유럽을 전쟁 복구를 해야 되니 미국에서 돈을 빌리고 부채를 상환하는 과정에서 금이 미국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죠. 미국은 엄청난 기회를 잡고 세계 패권을 잡게 돼요. 그러면서 1944년 아까 브레튼 우즈 미국 뉴 햄프셔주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때 금 1온스가 35달러라고 제정을 하죠. 이렇게 하면서 달러 패권이 현재까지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참고적으로 미국의 양털깎이 역사에 대해서 한번 조명을 했거든요. 이 저자 돈복남님이 60년대 베트남 전쟁, 여기에서 재정 무역 적자가 일어나고 71년도에 브레튼 우즈 붕괴가 되죠. 금달러 교환 중지를 해요. 근데 요때 미국이 망했냐? 그렇지 않죠. 1973년 오일 쇼크가 있었을 때 미국하고 사우디하고 석유를 거래할 때 달러로 거래를 하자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1982년 멕시코 모라토리엄이 선언되죠. 이때도 IMF가 미국 자본이 남미 국가에서 헐값으로 들어오게 되는 대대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1985년 플라자 합의가 있었어요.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이 모여서 주요 통화를 달러 가치를 하락시키는 걸로 의견을 모았다고 해요. 그러면서 일본 엔화가 올라가게 되고 수출 경쟁력이 급격하게 떨어진 거죠. 이때 당시에 1980년대 제가 태어났을 시기인데 이때 일본이 가지고 있는 53개 기업이 글로벌 100대 기업에 들어갔다라고 하거든요. 현재는 미국의 상황이 이때 당시에는 일본이 경제 패권을 잡고 있었던 시기가 되는 거죠. 이때부터 일본은 잃어버린 20년을 겪게 돼요. 엔화 가치가 폭등하니까 경기 침체가 오고 금리를 내리니까 니케이 지수가 반등을 하고 5배가 되고 그러다 보니 다시 긴축을 하고 그러다 보니 자산 가격이 폭락하게 되고 일본에 잃어버린 20년이 오게 되는 거죠. 이 배후에는 미국이 있었던 거고 우리나라로 와본다면은 아시아 금융위기가 1997년도에 있었죠. 이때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 등지로까지 되면서 저희가 IMF를 겪게 되죠. 이때 넘어갔던 회사들이 부지기수로 많았다는 거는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면 이 저자는 얘기해요. 기축 통화라고 하는 거는 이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경제력도 있어야 되지만 군사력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쭉 봐왔던 거 이탈리아, 스페인, 영국 달러로 넘어오는 걸 보면 기축 통화는 영원하지 않다라고 이 저자는 강조를 하거든요. 달러 패권이 붕괴되진 않았죠. 왜냐하면 강력한 힘이 있고 네트워크 유동성이 있으니까. 하지만 저자는 얘기를 해요. 영원한 것은 없고 영원한 기축통화도 없다. 참고적으로 브릭스라는 게 있거든요. 신흥 경제 5개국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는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인데 제가 지금 40대 중반이니까 20대 대학생 때 브릭스 중 한 나라인 인도에 다녀온 그 여행 경험이 있어요. 학교에서 그 장학금을 줘가지고 다녀왔는데 저 20살 때 브릭스라는 단어가 있었거든요. 그때 5개국이었어요. 5개국. 근데 지금은 사우디, UAE, 이란, 이집트, 에티오피아까지 해가지고 이제 브릭스 국가가 10개 국가가 됐어요. 그러면 그게 G7 보다도 경제 규모가 커졌다라는 얘기죠. 상회한다, 상회한다. 엄밀하게 표현하면 G7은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우리가 듣기만 해도 잘 사는 나라들인데 지금은 좀 흔들리고 있는 거죠. 어쨌든 지금 돈복남 작가님께서는 달러 패권이 흔들릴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꺼내는 게 비트코인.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테니까 비트코인에 대해서 장황하게 얘기는 하진 않을게요. 비트코인은 2100만 개예요. 그게 고정이 돼 있거든요. 개수가. 그러면 이거는 인플레이션 자산이 아니라 디플레이션 자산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고정이 돼 있으니까. 그리고 유한하기 때문에 가치가 올라갈 걸로 예상이 돼요. 비트코인의 특징을 보자면 탈중앙화, 투명성, 불변성, 희소성, 아까 얘기했죠. 2100만 개라고. 그리고 보안성, 국경 초월성, 검열 저항성 등으로 비트코인은 각광을 받고 있어요. 이 146페이지를 보면 이 비트코인과 금을 비교한 요 표가 나오거든요. 희소성, 가치 저장, 변동성, 투명성, 보안성 면에서도 비트코인이 금보다 더 탁월하다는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고, 부동산하고 비교를 했을 때도 비트코인이 좋다는 이 비교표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화폐가 마지막 달러에서 비트코인으로 갈 수도 있고 비트코인이 금이나 부동산보다도 더 훨씬 괜찮은 자산이 될 수도 있다라는 현 상황인 거죠.
여기까지 이제 비트코인 얘기를 한 거고, 이 저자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이 비트코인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투자를 하게 되면 세력에 휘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저자는 이 세력에 대한 얘기를 해주거든요. 먼저 세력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역사적으로 보면 로스차일드 가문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들어서 아시겠지만 이때 이 사람들이 최초의 주가 조작을 한 사례가 있는데 1812년에 나폴레옹 전쟁 시기 때 워털루 전쟁에서 영국이 이겼다는 승전 정보를 미리 알고 영국이 전투에서 졌다고 소문을 내요. 그러니까 영국 채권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때 당시 영국 채권의 62%를 로스차일드 가문이 가져온 거죠. 거기서 20배 이상 차익을 남겼다라고 해요. 양털 깎기의 시조새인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실질적인 우리가 거래를 함에 있어 세력에 휘둘리지 않는 노하우들을 이렇게 써주셨는데, 세력들이 움직일 때는 처음에 축적, 상승, 분배, 하락의 과정을 거친다라고 해요. 축적할 당시에는 저가 매수를 해야겠죠. 그 저가 매수 단계에서는 가격 변동이 없는 횡보 구간이라는 거죠. 개미들은 그런 상황이면 매도를 하게 되고, 여러분들과 같은 스마트 머니를 가진 분들, 스마트한 사고를 가진 분들은 그때 당시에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상승 구간. 매집 후에는 슈팅에 들어가게 돼요. 이때 개미가 덩달아 매수를 하면서 단가가 올라가겠죠. 그렇게 띄운 단가를 통해서 세력들은 고점에서 매도를 하게 됩니다. 고점 매도 기간에 가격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죠. 이것 또한 축적 단계에서 가격 변동이 없이 횡보를 했던 것처럼 분배 단계에서도 거래량은 터지지만 가격이 일정하게 되는 세력의 움직임이 보인다라는 거죠. 이때 개미들은 또 매수를 하게 되고 세력들은 물량을 떨고 나가는 거죠. 자, 이제 하락시기입니다. 세력이 매도를 완료하고 개미들은 놀래서 매도를 하니까 더 하락이 가속되는 그런 악순환 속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상승세 초기에 매수 기회를 잡아야 될 것이고, 고점 횡보 구간에 기대감이 가득 차 있을 때 스마트머니는 빠져나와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결론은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그들과 함께 움직여야 살아남아서 exit를 할 수 있다라는 저자의 말씀입니다.
정말로 부자처럼 보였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음 불장도 준비를 하고 나만의 스타일도 견고히 구축을 해나가야 됩니다.
사실 저 벽에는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요. 지구에서 연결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우리는 맹수처럼 기다리고 강한 정신력으로 이 비트코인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요. 거기서 의미를 찾는 거지.
마지막으로 관리 측면을 소개합니다.
아주머니가 저를 보셨어요. 그게 내가 할 일이야.
이 사람은 단순히 화폐, 트레이더 거기에 국한되지 않아요.
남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 거야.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수학도 마찬가지야. 남들은 숫자만 보지만 넌 그 안에서 그림을.